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은 야관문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식물인데요. 최근에도 유명해졌습니다. 시중에서 차로 나온 제품들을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식물이 비수리입니다. 약재명이 야관문인데 야관문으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네, 새순을 꺾어봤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잎과 순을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 묵나물 등으로 이용합니다. 네, 요즘 이렇게 부드러운 것은 발효액을 담그면 좋고요. 또 여름에 지상부를 잘라 말려서 약재나 담금주로 이용합니다. 가을부터는 뿌리를 캐서 역시 약재나 담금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약재명이 야관문이고요. 삼엽초라고도 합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서늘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비수리는 스태미너를 향상시키고요. 정력을 강화하는 강정의 약초로 유명합니다. 발기부전, 유정, 조루, 전립선 질환을 예방 치료하고 여성의 갱년기 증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비수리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억제하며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시력을 개선하는 작용이 있어서 눈을 밝게 해줍니다. 네, 또한 간을 보호하고 신장 기능과 폐 기능을 좋게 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고지혈증 개선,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예방 치료하고요. 혈당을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염증과 암에 좋아서 고환결핵, 장염, 피부질환 등 각종 염증성 질환과 각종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내상으로 인해서 늘 노곤한 증상과 기력 부족, 신경쇠약을 치료하고요. 소아빈혈이나 소아외소증에도 이용되어 왔습니다. 그 외에도 해독작용이 뛰어나고요. 위통, 치통 등 통증을 가라앉히고 백대하, 요실금, 야뇨증, 유뇨, 천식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비수리 말린 것은 하루에 15 내지 40g 범위 내에서 달여서 이용하고요. 말리지 않은 생초는 2배 내지 3배 정도로 달여서 이용합니다. 담금주는 말린 비수리에 3배의 소주를 부어서 3개월 숙성 후에 하루 한두 잔씩 복용합니다. 강장, 강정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비수리 야관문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